먼저 훌륭한 원활하게 딱 세워놓고 자기가 위하는 작은 욕심이랑 뿔을 뽑아서 떼기를 쳐가 떡을 만들어서 우리 부처님을 불에서 올려드리고 난 다음 자기 타지 욕심을 크게 일으켜서 자기도 이렇게 하고 남도 이렇게 하는 그 욕심을 크게 일으켜서 지극지성 마음속 부처님전, 신중님전, 하느님전, 자기 종교에 따라서 그 대상이 누구든지 상관이 없습니다. 지극지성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의욕적인 삶을 살아가긴 하되 되면은 되는 대로 잘 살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잘 살고 있으면 있는 대로 잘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잘 살고 있어도 잘 살고 없어도 잘 살고 성공해도 잘 살고 실패할 때는 그때는 다이아몬드처럼 광채를 내면서 역경과 싸우고 어려움을 극복해가면서 실패할수록 더욱 더 힘차게 더 생생하게 살면서 어느 때 어느 시에 불가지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조금도 후회 없는 전체적 완전한 삶에 후회 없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다가 죽음이 언제 찾아옵니까? 죽음 예고를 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 죽음은 갑자기 옵니다. 또 죽음은 나이가 많아야 꼭 죽는 것도 아닙니다. 감나무를 보면 생감도 많이 떨어지잖아요. 감이 익어야 떨어집니까? 생감도 많이 떨어집니다. 또 죽음은 내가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죽음이 찾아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렇지만 죽음은 내가 꼭 더 살고 싶을 때, 아직도 미래 있을 때, 그때 죽음이 꼭 찾아옵니다. 여러분 항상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. 어느 때 어느 시에 불가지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조금도 후회함이 없는 전체적 완전한 삶에 후회 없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고 또 누리다가 제법이 종령생 종령멸이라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인연을 쫓아나고 인연을 쫓아 흩어지는 법으로서 부모 형제 처자 근속 어느 누구든지 간에 먼저 이 세상의 인연에 대해서 본래의 자리로 되돌아가시는 분이 계시면은 그 시신은 될 수 있으면은 부모 조상님들이 그리울 때 언제든지 찾아뵈올 수 있는 교통이 편리하면서도 동서남북 사방으로 산이 바람을 잘 막아주고 있으면서 물이 앞으로 완만하게 가면 흐르면 양지바른 아늑한 곳, 그러한 천하명당 자리에 잘 모셔드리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그 시신은 깨끗이 화장을 해서 유골은 역시 마찬가지로 될 수 있으면은 그러한 곳에 잘 모셔드리거나 아니면은 시설이 잘 된 어떤 봉안당이나 또 내지는 자기 있는 사찰 또 내지는 우리 백천사와 같이 여법한 도량 봉안당에 잘 모셔드리고 난 다음.